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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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용빈님이 오늘 좀워주세요어 왜? <목소리> 제가요? 이유가 있나봐요. 유가있나봐 아니 제가 우면안 돼요. 안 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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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예. 뭐뭐뛰어 엑스포. 뭐, 뭐 네. 시작합니다. 엑. 네. <목소리> <목소리> 아니야 아, 지금 용빈 어, 리어니 <laughs> <뭐야>? 아! 내가 다아는 <놀람> 아니. 아이 했던 거나이가한거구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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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와, 야, 와, 와. 아! 와. 와. <놀람> 와. <놀람> 와. <놀람> <놀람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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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
ハイの先